제가 뭔 잘못입니까? 네? 아니, 캔뚜껑님과 싸웠다는 말이 어이없는 분을 싸웠습니다.
No move, dead on.
진짜? 아, 진짜 어이없는 게 제가 코인 던지고 있는데 제가 갑자기 시비 걸더라고요. 아, 진짜 어이없네.
Let's search the premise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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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dy Luck called. She wanted a divorce.
아, 제가 솔직히 어떻게 됐냐고 말하자면 일단 제가 가만히 코인을 던지고 있었어요. 근데 그가 갑자기 시비 걸더니 시비를 걸더니 저보고 에휴, 아, 그냥 직접 보, 봐보세요. 아, 진짜 봐보세요. 나 조한이 아니라고, 조한이라고 뭐지? 아, 알겠어. 조한이란 걸 알았는데 지금 네 개 찬스 트루하노 이, 이게부터 이것부터 자꾸 그거일걸요? 그래가지고 쟤들 두세 하면 트 제가 모르게 제가 그냥 찬스 나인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네가 트롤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왜요? 갑자기 시비지? 라고 했는데 우리가 무빙 칠 동안 너 코인만 삼억 육천만 원 더 던지겠네? 이게 진짜 어이없어요. 전 얘 지레 잘 던져가지고 북한, 북한군이겠다 야 라고 했거든요. 얘 또, 또 급발진을 합니다. 닌 코인, 코인만 왜 노자냐? 응? 북한군? 니는 내 말 무시하네? 샤샤샤 씨빡이라고 했습니다. 형아, 근데 코인을, 코인 정신에 나와 무시했어. 코인만 던지니까. 주한이 왜 그래서? 주한이 왜 그래서? 니가 그래서 실만 하잖아. 그럼 니가 자세히 고쳐 앉아 제발! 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게 뭐가 문제인지 급발진을 시도해요.
This, that wasn't so hard now, was it?
와, 인성 진짜 쓰레기네. 라고 하고 니도다. 이 노땡아. 와, 제, 제 진짜 시비 거는 건 마왕이에요. 제가 어, 진짜 봐보세요. 제가 가만히 있었어요. 아, 진짜 가만히 있었고 진짜 아까 전에 그 찍은 거 하고 싶은데 잠깐만요.
십까지 됐습니다. 응. 아니? 아, 진짜 어이없어가지고 이거라도 틀어겠습니다. 네. 아, what the fuck? 싹까, 싹까? 싹까, 싹까? 싹까? 어찌 올려! 와, 씨, 뭐야. 나한테 오지 마. 거기 없어졌다. 아, 고마워. 컷. 이렇게 하고요. 아, 이제 깎아 하잖아, 이거. 발전기 좀 돌려야겠다. 아, 진짜 캔뚜껑 진짜 손절 안 하려고 했는데 손절할게요, 진짜. 아, 학교에서, 학교에서도 말해야 되나? 아, 인성 개쓰레기 있네, 쟤. 아, 학교에다가 그냥 전단지 붙이고 싶다. 어, 얘네.
쟤 또 발전기 치유 고치고 있네. 이럴걸요? 어우, 쟤는 그, 급발진을 많이 해가지고 그 탄, 그, 카, 그 돈도 마려워요, 쟤는. 어느 때 극단도 만들, 마, 마려 버리게 하려, 안 돼. 사실 제가 부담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말을 그 좀 안 되거든요? 언어가? 그래서 좀, 이게, 모바일에서 이거 한 대 쳐야 혼자서 매드키 먹방하기? 어쩔 건데, 니가. 야미! 나갔나? 안 나갔니? 제발 좀 나가라! 응? 또 친해지려고 화해하려고 들어왔더니만. 경찰 떴다! 짝대 떴다! 댓글 한번 보고 싶거든요. 빨리 죽여줘. 아니, 채팅. 제 맘. 아, 얘는 진짜 쓰레기네. 근데 제가 처음부터 욕을 안 했는데 얘는 처음부터 욕도 해요. 봐봐요, 어쨌든. 영상 빨리 올리겠습니다. 아, 편집 안 할게요. 그냥 아예 자체로. 아, 그냥 생으로 올려버리겠습니다. 생, 생, 아예 생방송, 오케이?